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물 흐르는 거 한번 보셔요. 아주 맑은 개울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암반이에요, 바닥이. 그래서 땅속으로 스며들질 않는 거죠. 이렇게 물이 참 예쁘게 흐릅니다. 주민을 잠깐 할까요? 지금이 한창 비가 안 올 때이고, 그리고 한여름에도 제가 가끔 여기를 오는데 물이 마르질 않아요. 다시 줌 아웃 하고요. 이런 맑은 개울물이 이렇게 쭉 뺑 돌아서 흐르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런 곳에 바로 뒤돌았으면 캠핑장입니다. 캠핑장. 토지가 약 630여 평에 하천부지가 700평이 넘어요. 그래서 1300평이 넘습니다. 주변 산세도 이렇게 좋아요. 지금 현재 이제 다 완성된 건 아니고, 이제 이것저것 여기 데크 오토 캠핑 할 수 있도록 데크도 이렇게 하실 계획이세요. 상당히 넓죠? 그리고 이제 거주하시는 건물 한 동하고 원룸 3개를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저기는 잡석 깔린 곳, 그리고 이쪽 한켠에는 족구장도 있어요. 영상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자, 여기 족구장이 있어요. 족구장. 그리고 이쪽 족구장 뒤쪽으로도 이제 개울물이 예쁘게 흐르고 있는데요. 여기도 한번 보고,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쭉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여긴 전부 암반이에요. 그래서 물이 흐르질 않습니다. 흐르질 않는 게 아니죠. <laughs> 마르질 않습니다. 마르지를. 지금 제가 우리 캠핑장 바로 옆에 개울 따라 걸어보고 있어요. 이렇게 다 자연생 나무들이 잘 어우러져 가지고 캠핑장으로서는 아주 그지없이 좋아 보이네요. 제가 아까 촬영했던 처음 그곳까지 지금 왔어요. 우리 캠핑장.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거주하시는 데하고 실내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가면서도 이렇게 보시고 저쪽으로 진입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제 주인분 거주하시는 숙소입니다. 숙소 데크 색깔이 이쁘네요. 그래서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입니다. 중문 통해서 들어가면 아주 모던하지만 심플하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그리고 이 벽 건너에
가장 왼쪽에 있는
방이 하나 있고요.
빠져나가고 내야를 빠져나가고
그리고 맞은편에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이쪽 우측에도 방이 하나 있어요.
아마도 어려워 보이는데요.
이쪽 주방 되겠습니다. 거실부터 이렇게 한번 보시고,
확실히 손가락에 문제가 생긴 것 같고요. 지금 커브 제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빠른 볼의 구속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교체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템파베이
왜냐하면 템파베이는 오늘 승리도 중요하지만 월드시리즈까지 가야 되잖아요.
챔피언스 시리즈 보고 계시네요.
그런 상황에서 글래스나우의 실책 상태가 빠지게 되면, 빠지게 되면 상당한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상부 하부에 그리고 수납 공간, 그리고 주방 한 켠에 세탁기를 이렇게 놓을 공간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런 부분도 생각을 했을 텐데 일단은 스나이더 선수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고 이쪽이 이제 안방 격이에요.
또 바꿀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창도 갖다 놓으셨고, 바닥이 이채로운데요. 이게 강화마루처럼 보여요. 자, 여기 그리고 이쪽에 욕실 겸 화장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방 하나, 작은 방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이제 침대가 있고요. 실제로 여기서 이제 주무시나 봐요. 이렇게, 자, 이렇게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게스트룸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자, 이제 게스트룸인데요. 현재 아직 그 준공은 안 떨어져서 이제 정식 영업은 아직 안 하고 있어요. 네, 하루에 성수기 때는 한 30만 원, 비수기 때는 20만 원도 한다 그래요. 제가 세 동 중에 한 동만 보여드릴게요. 현관문입니다. 확인하시고 들어오면 이런 모습이에요. 불 켜놨죠? 여기가 이제 주방 되겠고요. 그리고 요 여다지 창 건너에 욕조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계단 통해서 2층에서 주무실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 주방에는 이제 전기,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인덕션 1구짜리 개수돼 있고요. 여기 욕조 쪽은 스파처럼 즐기시라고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저기 샤워기 있고, 그리고 변기까지 스파 분위기가 나긴 하죠. 여기 냉장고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개울가 쪽으로 창이 배치되어 있어요. 쪽 계단 통해서 2층 침실, 현재 침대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원룸이 3개가 있어요. 자, 나머지는 동일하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내려다 보겠습니다. 동일한 모양의 원룸 3개가 있어요. 물론 이제 밖에서 캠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살펴드렸습니다.